안녕하세요, 메딕컴입니다. 이번에 작업해 볼 내용은 이제 맥북이거든요. 맥북인데 이제 맥북 OS만 쓰기에는 이제 힘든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윈도우 10을 한번 설치해 보려 하거든요. 이제 부트캠프를 이용한 윈도우 10 설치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와이파이 먼저 연결돼 있어야 되겠죠. 와이파이 연결돼 있고 이제 이 검색창에다가 부트라고 치면 부트캠프 지원이 메뉴가 있습니다. 그 메뉴 눌러 주시고요. 메뉴 눌러 주시면은 이제 소개가 나오고 계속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이제 파티션 모양이 나오는데 요거는 맥OS와 이제 윈도우 설치하는 파티션에 대한 용량을 설정하는 것이거든요. 용량을 조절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 iOS 이미지, 요거는 윈도우 이미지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걸 선택해 주면 되는데 이제 윈도우 10 그 마이크로소프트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iOS 이미지를. 보통 사파리 들어가서요. 검색에 Windows 10 다운로드 라고 치면 이제 윈도우 10 디스크 이미지 다운로드 사이트가 나오죠. 여기로 들어가셔서
Oh, thank God you're okay.
버전을 선택해 주고요.
How's your bike? I didn't pay for any damages or whatever.
확인. 언어를 선택해 줍니다.
Nope, that's not how you say it. It's just Phil.
한국어로 선택을 할게요. 확인.
제대로 부서진 것 같은데요.
64비트를 다운받아야 되겠죠?
Sweet, beautiful baby.
64비트 허용. 그러면 다운로드가 시작이 됩니다.
Oh my God.
Hello, my name is Jexi, and I am here to make your life better. Will you accept our new
다운로드 시작이 되고 있죠.
Yes, I will.
user agreement? Would you like to read it first?
자, 다운이 완료되면 이제 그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Making your life better, Phil.
지금
How can I help you?
Well, I'm hungry, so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쓰던 이미지가 있거든요.
What would you like to order tonight?
the pork fried noodles from Underlay Palace.
그 이미지를 선택해 볼게요. 선택을 눌러 주시고요.
You ordered on every option. You should try something new.
USB를 꽂았으니까 USB 선택.
Well, I don't want to try something new. I want the pork fried noodles from Underlay Palace.
다음에
You look like you could use a salad, Phil.
윈도우 10 요거는 1809 버전인데 요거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전에 제가 다운을 미리 받아놨던 파일이거든요.
Congratulations. Your order has been accepted.
Do what I say.
요거를 선택을 해줍니다.
Actually, you gave me permission to override you.
나왔고 이제 파티션은 정해져 있고요.
When you agreed to the new user agreement.
다음에 설치를 눌러주면 됩니다.
We are going to have So much fun together.
그러면 이제 윈도우가 설치가 되었을 때 필요한 파일들을 다운받거든요. 이 부트캠프에서 이 파일들은 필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윈도우 10 이제 설치가 완료되고 이제 바탕화면에 나왔을 때 드라이버가 일반적인 노트북과는 다르죠. 맥북은. 그래서 이제 애플사 자체에서 드라이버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해줘야 되니까
Your next appointment starts in 2 minutes.
그거는 윈도우 설치가 완료되고 나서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I was just trying to get you out of this dumb newspaper article you wrote in college when you were actually a journalist.
그리고 맥북 연식이나 이제 맥OS 버전에 따라서 이제 윈도우 10 설치가 안 될 수도 있어요.
Not as Jimmy Kimmel, but last night I emailed your boss and demanded a promotion.
그런 경우에는 윈도우 7을 설치해야 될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맥OS를 이제 업그레이드 해서 10을 설치할 수도 있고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맥북에 윈도우를 설치를 하면서 이제 무난하게 잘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We just came down to see
가끔씩 오류가 나서 안 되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Yeah, let me just see what I got.
You have zero plans tonight, Phil.
그럴 때마다 이제 검색을 통해서 해결하긴 했는데
Jaxie, I thought I actually did have plans tonight.
일단은 지금 이제 제일 무난한 형태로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Just play kickball with these nice people, Phil. Maybe you will make a human connection for the first time in your stupid little
자, 이제 복사를 다 하고 나면은 요렇게 이제 변경 부트캠프가 변경하려고 합니다. 나오거든요. 암호를 눌러주시면
평범했던 일상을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사람이 만들어낸 가장 서글픈 비극 전쟁.
이렇게 재부팅을 합니다.
그 끔찍한 현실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혹은 지키고 싶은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매 순간 목숨을 건 사투를 해야만 했던 사람들.
윈도우 설치하는 창이 나오고요.
오늘의 아저씨네에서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전쟁 영화를 다룬 두 편의 영화를 소개합니다.
자, 요렇게 윈도우 설치 창이 나왔죠. 다음 눌러주시고 지금 설치
제2차 세계대전이 한창이던 1941년 미 해군 기지가 위치한 진주만을 공격한 일본. 일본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큰 타격을 받은 미국.
동의해 주시고 다음 사용자 지정, 여기 파티션 네 번째에 부트캠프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이대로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민국이 아니었죠. 싸움을 걸어왔으니 제대로 받아쳐줘야겠죠.
여기에서 다음을 눌러주면 됩니다.
바로 일본과의 전투를 위한 준비를 시작하는 미국. 그 전투를 이끄는 건 니미츠 제독과 레이튼 소령이었습니다.
부트캠프를 선택하고요. 다음.
는 점점 무거워지고 설상가상으로 모든 게 고장나버린 상황.
자, 계속 기다려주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될 때까지요.
결국 가족을 태운 열기구는 추락하고 말죠.
다시 시작.
천만다행으로 나무에 걸려 큰 부상 없이 목숨을 건진 피터 가족. 하지만 필사의 탈출은 국경을 코앞에 두고 실패로 돌아가 맙니다.
이제는 기본적으로 맥북을 키면은 이제 윈도우로 들어가지거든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피터 가족.
요거는 설정에서 이제 바꿀 수도 있어요.
아내 도리스의 말처럼 탈출을 시도했다가 살아 돌아온 것만으로도 기적입니다.
켤 때마다 기본적으로 뭐로 들어갈 것인지. 이제 켤 때마다 내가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한편 가족들이 떠난 현장에서는 조사가 시작됐죠.
아니면은 한번 설정을 해 놓으면 계속 그쪽으로만 이제 부팅이 되고요.
Den gesamten Umkreis von 500 Metern absuchen.
자, 이제 지역 선택이 나왔네요. 예 해주시면 되고요. 입력기 예 해주시면 되고, 레이아웃 키보드 건너뛰기 하시면 됩니다. 네트워크 연결 건너뛰기 해주시면 되고, 연결하는 건 나중에 해도 돼요. 아니요. 사용자 이름은 적어주시고, 연결하는 거 아니요. 요거는 수락해야 넘어갑니다. 수락. 자, 바탕화면이 이렇게 나왔네요. 이제 윈도우 이제 기본 지금 화면인데, 여기에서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자, 보시면 이제 내 PC로 가보시면은 맥 OS에서 이 드라이버를 하나 추가해 놨어요. 여기에는 이제 지금 드라이버가 다운을 받아져 있거든요. 맥북은 드라이버가 이제 일반 노트북과는 다르게 이제 애플사에서만 다운을 받을 수 있어서, 요 안에 이제 애플에서 서버에서 다운을 받아서 넣어두는 작업을 합니다. 부트캠프에서 보시면 Windows Support Bootcamp 폴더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은 setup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실행시켜 주면은 됩니다. 다음 동의해 주시고 설치.
요 작업을 해주면 이제 드라이버 설치가 마무리가 되는 거니까 기본적인 설정은 끝이 난다 이 말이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프로그램이나 기본 설정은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